저는 광주 광산구 정동화 목사입니다. 목회 활동을 하다 보니 스트레스 많이 받아 주변 목사님의 권고로 먹게 되었습니다. 좋아진 부분은 제가 이렇게 기력이 회복이 되어 지구력도 좋아지고 제가 이렇게 몸이 좋아지고 나니 저희 부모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수옥고를 제가 추천해 드렸습니다. 한번 기침을 하시면 목에서 새소리가 나고 호흡이 멈출 정도까지 기침을 심하게 하셨습니다. 드시고 나서 한 달 만에 기침은 완전히 멈추셨고 기력이 회복이 되셨고 거동도 자유로워지셨고 바깥에 외출을 하실 정도로 좋아지셨습니다. 이것을 다 드시기 전에 선물로 다시 드렸더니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는 40, 50대 신경 많이 쓰시는 부분이라든지 한번 드셔보시고 효과를 한번 보십시오.